자, 내가 참 좋아하는 식물 중에 하나가, 아, 물론 안 좋아하는 식물은 없습니다만은, 에, 이게 에, 쥐손이 풀입니다. 쥐손이 풀, 음, 이질풀하고 같은 제라늄, 다년생 제라늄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그 단풍이 참 예쁜 친구이거든요. 잎도 구조적으로 굉장히 그 예쁜 측면도 있는데요. 이렇게 색깔이 아주 이렇게 붉게 또 노랗게 물들어가는 그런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이 시즌에 여름 내내 꽃을 피우지만 이 시즌에도 굉장히 자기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보세요. 이게 이렇게 색깔이, 예, 예, 이렇게 보세요. 아, 색깔 녹색과 또 이렇게 빨간색과, 예, 이게 보라색 꽃을 피우고 여름 내내 보라색 꽃을 피우고 이제는 어, 잠을 자기 위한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가을에 나온 잎들입니다. 가을에 나온 잎들이 이제 어, 자기 머리카락처럼 자기의 에, 겨울 눈을 보호하는 그 기능으로 아, 하고 있다가, 아, 그 내년도에, 내년에는 새로운 줄기를 내서 꽃을 피울 텐데요. 그 눈들을 보호하는 건데 한번 살짝 들여다 볼까요? 네, 보세요. 네. 이게 그 여름에 아, 줄기가 나왔, 나와서 꽃핀 애들은 이미 사라져 버렸고, 어, 밑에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깔려 있고요. 네, 밑에 깔려 있고 위에는 가을 어, 찬바람 불 때 나타, 나와서 지금 이렇게 에, 그 위에 소복하게 있어서 자기의 어? 그 겨울 눈을 이렇게 보호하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는 추위에 아주 강한 그런 친구입니다. 이질풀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있는데 우리나라의 거는 지금 품종화된 게 별로 없고요. 대부분 음, 유럽에서 어, 이게 사실은 고산 북방형 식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도 지리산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종류가 되겠습니다. 이질풀입니다. 아, 쥐손이입니다. 예, 이질풀과 식물이죠.